안녕하세요, 방 대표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국제결혼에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는 있지만 막상 깊게는 잘 생각하지 않는 이야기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 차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베트남 결혼은 대부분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찌 보면 단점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장점일 수도 있는 상태로 결혼을 하시게 되죠. 신부가 어리다 보니 어디로 튈지 모르고 세대 차이로 인해 그들의 생각이나 행동들을 이해할 수 없기도 합니다. 이런 생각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신부가 어리다는 건 단순히 나이가 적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결혼에 대한 이미지도 다르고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도 다르고 상처받는 지점도 다릅니다. 우리는 그 스무 살 신부를 알 수 없습니다. 한국에서 그 나이의 여성을 연인으로 만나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그걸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 스무 살의 생각을 읽는다는 건 솔직히 말해서 엄청난 관심과 배려, 인내는 기본이고 무엇보다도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걸 하지 않아요. 맞아요. 이해가 안 되면 저 애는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다며 버리고, 어머니가 아프다는 말 한마디에 바로 의심부터 하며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하고, 오토바이가 고장났어요 라는 말 한마디에 돈 달라는 소리로 치부해버리고, 이처럼 우리는 그들을 이해하려 하기보다는 의심의 눈으로 보는 경향이 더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의 호감이 가는 나와 맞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리고 놓치기 싫은 예쁜 사람이라면 위에 말한 생각들은 하지 않을 겁니다. 반대겠죠. 어머니가 아프다고 말하면 걱정이 되고 빨리 병원에 가보라고 뭐 필요한 거 없냐고 먼저 말하게 되고, 오토바이가 고장났다고 말하면 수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물어보고 오빠가 보내줄게 라고 하겠죠. 하지만 그런 내 마음에 드는 신부를 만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사진 한 장, 영상 몇 초, 웃는 얼굴 하나만 보고 아, 이 사람이면 되겠다 이렇게 결정하기에는 결혼은 너무나 너무나 무거운 선택입니다. 정말 많은 신랑님들이 결혼 잘하고 싶어요 라고 말들 하시지만 그 전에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이상 나는 결혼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 우리가 먼저 챙겨줘야 할 것, 우리가 알아서 배려해야 할 것들이 과연 얼마나 많을까요? 나와 맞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같은 스무 살 신부라고 해도 다 똑같지 않습니다. 어떤 신부는 나와 대화가 잘 맞고 어떤 신부는 아무리 예뻐도 말 한마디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실제로 신랑님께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대화를 하다 보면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잘 자요, 이 정도만 답하는 신부가 있는 반면 자꾸 핸드폰을 보게 만들고 카톡을 하나라도 더 보내고 싶게 만들고 내가 먹는 밥, 오늘 한 운동, 별것 아닌 내 일상을 자연스럽게 공유하고 싶어지는 그런 신부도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한 번에 그런 사람을 만나면 좋죠. 저도 그렇게 되길 정말 정말 바랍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는 거 신랑님도 저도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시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좋은 신부는 좋은 조건의 신부가 아닙니다. 나랑 맞는 신부입니다. 그 신부를 찾기 위해서는 조금 천천히 가야 하고 조금 더 대화해야 하고 조금 더 살펴봐야 합니다. 베트남 신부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요. 자기보다 훨씬 나이 많은 사람에게 마음을 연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자기 동네에서 항상 보던 또래 친구의 얼굴을 보다가 화상통화에서 보게 되는 삼촌뻘 남자의 얼굴을 접하면 이 결혼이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죠. 하지만 스무 살 많은 신랑에게 마음이 열리면서 결혼이 가능하게 되는 순간은 맞아요. 신랑을 알아가는 시간, 그 시간뿐입니다. 결혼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던 나와 맞는 사람을 찾자. 그게 이 스무 살 넘게 차이 나는 결혼을 잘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